짜잔! 짜잔. 짜볼까? 아! 오! 짠. 내가 좋아하는 mymelody! 한번 찍어볼까? 이거. 오, 예쁘다! 오, 예뻐!
어? 이거 뭐야? 헉! mymelody 도장이네?
응.
서은아, 엄마도 좀 찍어보자.
그래.
귀여워. 엄마는 이거. 잉크를 찍어서. 너무 이쁘다.
나도. 오,
<laughs> 우와, 이거 봐. 헉, 우와, 이거는 이름 쓰는 곳이 있어. 오, 여기다 이름 쓰는 건가 봐. 오, 괜찮다. 오랜만에 도장 찍고 노니까 되게 재밌다, 그지?
응.
응?
엄마, 그러면 우리 오랜만에 물감놀이 할까?
물감이 어딨어?
아, 전에 놀던 거 아직 남아있는 게 있어.
그럼 우리 물감놀이 해볼까?
아!
좋아, 가보자!
짜잔!
짜잔!
핑거팡!
흔한 남매!
롤러!
롤러!
자, 그럼 시작해볼까?
오케이! 근데 이거 다 안 들어가네? 아, 된다. <laughs> 오! 재밌다. 오! 유. <laughs> 오! 예쁘다. 방귀 꼈어. <laughs> 으뜸이가 방귀 꼈어. 오! 오, 눈부셔. <laughs> 눈부셔, 색깔.
너무 좋아.
우와. 자, 시작해볼까? 네. 자, 뭐부터 할까? 도장?
꽃, 꽃, 꼬야. <laughs>
나는 별.
별, 아니, 별꽃이.
차, 차, 핫, 핫, 핫! 배?
<laughs>
잘 나온 거 하나도 없어.
뭉쳤어, 뭉쳤어. 자. 오.
쩌쩌쩌쩌.
오.
나. 자, 오.
또 잘했다.
랄라.
<laughs>
롤러 롤러 롤러는 뻑뻑해서. 와. 갑니다.
오, 색깔 봐. 한 번 더.
슈.
<laughs>
슈.
자, 엄마도. 이게 뭐야, 이게. 됐다, 됐다, 됐다. 다시 한 번. 오! 오!
나는 역시 털릴러 들고 있어.
우와.
봐봐.
페인트 칠하는 것 같은데?
맞아, 페인트 칠하고 있어.
<laughs> 오! 근데 재밌다.
재밌, 재밌, 재밌. 휴, 우와!
오! 우와, 괜찮다. 오!
휴.
우와, 예뻐.
해.
서은 엄마는 롤러를 바탕색을 칠하고 별을 여기다 찍을 거다. 자, 봐.
뭐 있어, 즐거워.
오! 오! 짜잔!
봐봐, 이렇게 해봐.
짠!
아니, 이렇게 해봐, 이렇게.
<laughs>
쫙, 이렇게 나무 쫙.
오! 오! 어때?
브로콜리!
괜찮은데? 나무라고. <laughs> 브로콜리 같네, 진짜. <laughs>
나는, 으! 아! 아!
서은아, 느낌이 어때?
끈적끈적.
슬라임 막 뭉치는 것 같겠다.
슈.
오! 아.
찍어본다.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많아? 살짝 털어.
간다.
응.
찹!
오!
오!
오, 잘 나왔다. 오! 오! 오, 잘 나왔어. 오! 재밌다, 이거. 재밌다. 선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느낌 새롭지 않아? 오, 또 해봐야겠다.
이렇게 해서 넘기기? <laughs> 가능?
<laughs> 자, 살짝만 해야지, 이번에. 자, 봐봐, 선아. 봐봐, 봐줘. 좀만 봐줘.
알았어, 볼게.
<laughs> 아, 좀 약해, 약해.
엄마, 내가 보여줄게.
오!
<laughs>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오, 괜찮다.
주황색과 파랑색 비비면? 간다. 시작.
동색.
똥색이.
<laughs> 아, 오, 진짜, 진짜 은갈색 됐어.
은갈색이 뭐야?
<laughs> 뭐야, 그게. 자, 넘겨줄게. 찍어봐.
간다.
찍어주세요.
자.
<laughs> 오, 예상대로였어. 은갈색. 맞지? <laughs> 선아, 엄마는 발바닥을 한번 찍어볼게.
어? 발로 한다고?
야, 기다려봐. 오, 귀엽다. 이거 봐. 선아, 이거 봐, 이거 봐. 귀엽지?
아,
오, <laughs> 오, 완전 귀여워.
완전 좋아, 느낌.
또 해봐야지.
짜잔!
오,
발바닥. 보름이 발바닥 만드는 거.
보름이 발바닥, 보름이 발바닥. 어때, 어때?
잠깐만, 이거 뭐죠?
아, 여기 빼고, 여기 빼고. <laughs> 괜찮은데? 오.
해봐. 목소리밖에 안 돼.
여러분도 오랜만에 물감 가지고 놀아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안녕.
여기다가 핑크색을 섞으면
서은아, 안녕. <laughs>
와우, 예술가.
오, 이거 너무 괜찮다.
와우, 예술가. 오.